세상 말세다. 응? 카르마 서포 원챔이 AP를 가야 된다고 딴 거 하라네. 정글이랑 top 보고. 카르마로 딜을 해야만 한다는 거 아니야. 그치? 뭐 내가 향로 갈까 그냥? 그러면 만족하겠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 브란드가 진짜 막 한번 그냥 성장 주기 시작하면 이게 말이 안 되더라. 약간 한타 좋은 니달리라 갖고. 서포 대티님이야? 아니 근데 왜 구라쳤어? 서포 AP 원챔이라고. 그렇다면 믿을만 하지. 아, 사실 겁나 불안했는데 이러면 불안감이 좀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불안감이 해소가 되었어요. 사실 이제 이 정도만 해주면 이제 알아서 하겠지. 웬 숭악한 놈이 하나 와갖고 AP 카르마 원챔인 줄 알았지. 뭐 이 동작 그냥 방치해도 되겠다. 한번 또 갈까? 또 죽여 그냥? 브란드 top이거든 어차피. top 보였어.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 이렇게 그냥 밖에서 싹싹 때리면 죽어야죠. 어차피 뭐 악의 카르마 하고 싶은가 본데 빨리 템이나 뽑아주자. 그래, 서포터가 딱 라인을 만들잖아. 다이브 할 수 있는 라인을 만들어서 이제 원딜을 조절을 하잖아. 냅다 밀고 그냥 다이브 하자고 그냥 꼬라박고 그러는 게 정답이 아니라니까. 라인 조율에 대한 개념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편한 거야. 근데 게임을 못하는 이제 막방애들이 그냥 빽빽 우기면서 지가 다이브 개같이 해놓고 이게 되냐고, 이거 니가 막 말아 먹었다고 꽤 남탓만 하고 얼마나 화나겠냐고. 봐봐, 이제 여기 웨이브가 별로 안 크지. 그러면 그냥 적당히 라인전을 하게 두는 거야. 언제까지? 요거 올 때까지. 어차피 우리가 라인전을 bottom이 우위가 있으니까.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을 가야 돼. 브란드가 여기 와있기 때문에 이제 bottom 쪽 오인을 확 잡아놨잖아. 이제 그냥 저 이즈는 이제 자아를 지우면 돼. 그냥 이 사람이 가자 그러면 가면 되고, 가지 말자 그러면 빼면 되는 거야 그냥. 아래 거 이 새끼야, 아래 거 치면 다 잡았잖아. 아 진짜 가라가 잡았죠. 얘 점멸 없지.
생
봐봐, 가엘라 키리비도 먼저 이제 쇠사슬을 거는 게 아니라 나랑 거리를 좁히도록 치잖아. 이런 게 디테일이라니까. 근데 저 브란드는 이제 서포터가 거리를 준 순간 이제 와리가리를 칠 수밖에 없다는 걸 아는 거지. 와리가리를 치면 뒤에 있는 정글은 자연스럽게 무조건 거리가 좁혀들고, 그런 얘기죠. 벌써 바루스가 화가 났네. 바루스도 화나고 세라핀도 화났는데? 근데 상대 입장에선 재앙이긴 해. 현직 챌린저 서폿인데 여기 파밍하다 그냥 15분 기다리는 거야? 게임이 너무 시시한데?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성장빨로 눌렀다 그냥. 솔직히 반가를 당한 것도 상대한테 큰 리스크인데 서폿이 격차가 난다는 거? 이것도 큰 리스크입니다. 정글이 브란드가 붙을 엄두를 못 낼 거야 아마. 엄두를 못 내다가 여기서 딱 한 번 온 거거든?
상대 bottom이 아마 제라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씨 그래 간다 하고 간 건데 한번 가니까 어떻게 돼? 그냥 터져버리지. 야이씨 봤다. 뭐 했는지 봤다 똥띵아.
흔들리지 마라.
가라. 봐봐, 이 사람 보면 원딜이 이제 top을 밀러 이렇게 쭉 가니까 여기를 먹잖아, 시야를. 이게 기본이라니까. 이게 마스터 bottom들은 이게 뭐 top 밀러 가잖아 갑자기. 그러면은 그냥 냅다 라인으로 둘이 같이 달려. 여기로 그냥 둘이 같이 달린다고. 그러다가 이제 쌍제압 털리고 게임 역으로 터지거든. 근데 나는 이 판 이겨서 너무 좋긴 한데 벌써 걱정이야. 사실 이런 확실한 서포터랑 하다가 단판 되면 이제 또 어떤 빌런들을 만날지 벌써 걱정이야 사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다이아나 마스터에서 게임하면서 답답하다 답답하다 그러잖아. 근데 이게 너네는 그냥 콥하면서 왜 저렇게 찡얼거리냐 이럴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이게 내가 생각하는 걸 이제 현실로 이뤄주는 사람이 오니까 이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이게 맞는 개념이다. 응? 근데 문제는 나는 이제 아직은 이제 다딱이기 때문에 외눈박이 나라에 혼자 이제 쌍눈인 거지 내가. 그 나라에서는 내가 비정상이야. 마스터나 다이아에서는 내가 비정상인 거야. 그들한테는 그들의 개념이 있는 건데. 안 맞지 새끼야. 그거 맞겠냐 내가. 어? 롤을 45년을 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베론 먹어도 되는데 브란드가 바론존에서 또 너무 좋아가지고. 야, 이 바람용 영혼이면 또 카르마 좋고 요네 좋고 그라가똥 좋고 그러겠네. 와, 이 터지는구나 저렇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지 멀쩡한 사람 하나 있으니까 이게 내가 무리하면서 막 10death씩 할 필요가 없잖아 이거. 그냥 게임 진짜 개맛있네. 상대도 진즉에 그냥 파국이었는데 서렌을 안 치네. 장난감들이 경고장 나줘서 고마워. 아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막 계속 그냥 좀 쳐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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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을 텐데 우리가 안 친 거거든. 솔직히 말하면 진짜 잔인하게 운영하는 거예요 이 판은. 그냥 감정적으로 몰라 쳐 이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그냥 정글러 싹 잘라버리고 하니까 이제 아예 덤비려는 의욕조차 없지.
파괴했습니다.
와, 아귀 터지는 거 봐.
학살 중입니다.
아귀가 그럼 두 방 터지는 건가? 만트라 이제 Q 따닥에? 오, 아우 열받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졌겠다 상대. 진짜 재미없게 졌다. 이게 뭐 치고받고 하다 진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맞다 끝나가지고 진짜 재미없을 텐데. 서렌 안 쳐줘서 고마워. 오케이, 이런 거는 명품 리더십 줘야 됩니다. 솔직히 픽창에서 AP 카르마 원챔이라는 거 보고 뭐 개소리야 그랬는데 저런 사람인 줄 몰랐지. 야, 정글은 서포 잘하면 진짜 편하다니까. 이 막말로 top이 8death를 박아도 상관이 없어. 원딜이 그냥 자아만 없으면 돼. 서폿이 이제 전체적으로 게임을 조율을 하기 때문에 진짜 센 팀은 보통 서폿 정글 체리 진짜 세. 원딜 솔직히 한 마스터 정도만 치면 돼. 원딜 챌린저 필요 없어. 탑 챌린저 카서스? 그냥 광탈이야 그거는. 와, 상대 bottom 그냥 살살 녹겠는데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야, 일로 와. 야, 일로 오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를 박았나 보네, 이따가. 다행히 케인을 좀 패놔가지고 가라하면 케인을 괴롭힐만 한걸? 아, 이 기분 나쁜데, 이 캠인데 이런. 그냥 bottom을 가도 상관이 없긴 한데 위로 뻗읍시다 그냥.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저 블루 쪽에서 엄청나게 좀 빡세게 싸울 거예요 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이, 탈진으로 살렸다 니코를 딱.
처치했습니다.
이게 top이 솔킬 내고 온 게 엄청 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도전할까 이거? 실패하면 망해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성공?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거 당하는 건 진짜 사람이 아니다 너는. 아니 이게 위쪽에 케인이 안 보이면은 당연히 bottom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방진 새끼. 너 라인전 하지 마, 이 새끼야. 어? 집에 가. 이번에는 top dive를 봐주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쟨 망했거든? 아트는? 웨이브 한 30개 타갖고 너한테 도전한 대가는 크다, 아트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니코 진짜 못하네, 씨. 방금 top dive도 니코만 늦어서 그게 된 건데. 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얘 아직도 트링공 들고 있나 이거? 아까 안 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났다.
적 더블 킬.
아, 이거 안 죽는데. 응? 강타를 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게임에 우리 미드가 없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얘는? 아니 계속 늦어 계속. 단 한 번을 먼저 오질 않잖아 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혼자 아예 게임을 못 쫓아오잖아, 니코가. 내 화면이 계속 전장인데 그 전장에 그냥 쌀밖에 안 잡히잖아. 그렇다고 11분인데 니코가 이제 빠짐없이 CS를 먹은 것도 아니야. 근데 허리가 그냥 끊어져 있네. 기본적인 역량 차이가, 게임에 대한 이해도 차이가 넘사예요. 이게 보면 알겠지만 top이 완전히 터졌거든? 그냥 top 쪽으로 계속 굴리면 쉽게 이기는 판인데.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살았나? 오케이. 또 니코 걸렸지? 서렌더. 익명성 패치가 되어 있지만 누가 올린지 알 것만 같은 그 서렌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인이 그래도 템 세팅을 개념있게 했어. 얘가 치감 걸고 싸이를 잡을 생각으로 이걸 갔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얘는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체가? 넌 이기면 안 되겠는데? 바루스야? 진짜 미안한데 넌 이기면 안 되겠다. 아니 어떻게 이 아래에서 위로 치는데 아래 무빙을 이렇게 쓱 할 수가 있어? 이거 슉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CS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냥 나는 납득이 되질 않는다. 상대지만 밉다.
이건 좋은데? 너네 죽지만 않으면 돼. 어? 잠깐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지만 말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진 걸었고. 바루스야, 너 때문에 지는 거야. 너 때문에 지는 거야, 바루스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와, 진짜. 진짜 이기면 안 되는 애들 이긴다, 게임을.